안녕하세요. 저는 은혜한인교회 선교팀장으로 섬기고 있는 안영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희 교회 선교에 대해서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중남미 선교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신학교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는 사역에 대해서 여러분과 잠깐 나누기를 원해요. 저희 중남미 신학교는 한 20여 년 전에 우리 김광신 목사님께서 아르헨티나에 선교를 시작하면서 신학교 사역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베네수엘라, 또 쿠바, 과테말라, 페루 여러 지역에서 지금 신학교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팬데믹 이전에는 목회자들을 연장 교육을 시키고 또 훌륭한 목사님들을 더 강하게 말씀과 성령으로 준비시켜서 우리 GMI의 영성을 가지고 함께 선교하는 것을 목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팬데믹이 오면서 신학교 사역이 멈추어졌고 저희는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던 중에 온라인으로 신학교 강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진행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셨고 그로 인하여 신학교 사역은 훨씬 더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파나마 정글 지역에서 섬기시는 우리 현지 목회자들이 좋은 그런 신학 강의를 듣고 접할 수가 없었는데 이번 온라인을 통해서 그 지역에 있는 목회자들까지도 이 강의를 듣고 또 좋은 하나님의 종들로 준비될 수 있는 기회가 열려서 파나마는 온라인 신학교가 시작이 됐고요. 파라과이는 아르헨티나로 학생들을 보내서 그곳에서 위탁교육을 했었는데 팬데믹 때 이동이 금지되면서 파라과이도 온라인 신학교가 오픈이 됐고요. 그러면서 오히려 더 많은 분들이 신학교에 와서 공부하고 또 은혜를 받고 또 준비돼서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사역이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쿠바와 같은 지역은 인터넷 환경이 워낙 열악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또 온라인으로 사역을 할 수가 없는 안타까움이 있었지만 저희가 진행했던 또 강의들을 녹화로 그분들에게 보내드려서 그분들이 집에서 영상으로 수업을 듣고 또 학교를 진행할 수 있는 그렇게 또 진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팬데믹 중에 신학교가 스탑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온라인을 통해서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고 더 확장되는 사역이 또 되게 되었습니다. 그런 중에 저희는 지금 이 신학교 사역을 조금 더 다른 차원으로 또 다른 단계로 옮겨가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뿐이 아니라 아마 모두의 그런 마음 안에 있던 계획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사실 목회자 연정교육도 중요합니다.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한 목회자들이 목회를 하는 것과 또 잘 준비된 목회자들이 목회를 하는 것은 전혀 다르지요. 그래서 우리는 목사님들에게 잘 또 재교육을 통해서 더 사역에 이렇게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적으로 했었는데, 팬데믹을 거치면서 우리 안에 주시는 새로운 비전은 교회를 개척하거나 아니면 선교사로 갈 사람들만을 모아서 그분들을 훈련하고 그분들이 졸업하면서 교회를 개척하고 또 선교사로 가는 그 일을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감동이 있었습니다. 제가 쿠바에서 지난 2월 달에 강의를 하면서 우리 선교사님들하고 그 얘기를 나눴습니다. 내년부터는 이제 교회를 개척하거나 선교 갈 분들을 모아서 신학교를 진행하면 어떻겠냐라고 말을 했을 때 우리 선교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김광신 목사님, 김영진 사모님이 팬데믹 이전에 마지막으로 들어오셨을 때 똑같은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학생 수가 좀 적더라도 진짜 교회를 개척하고 선교 갈 사람들만 모아서 훈련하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저는 성령은 하나다. 그건 저에게만 주신 게 아니라 우리 김 목사님 네 분께도 주신 마음이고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는 거다라는 확신이 들었고요. 그래서 쿠바도 내년부터는 교회를 개척하거나 또 선교 갈 분들을 모아서 집중 훈련을 하고 그들이 신학교를 졸업함과 동시에 교회를 개척하고 선교 가는 일들을 지원해서 교회를 세우고 선교를 확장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과테말라도 올해 신학교가 개원이 되었는데요. 과테말라도 똑같습니다. 우리 과테말라를 담당하는 선교사님과 우리 과테말라는 교회를 개척하고 선교 갈 그런 후보생들을 모아서 집중 훈련을 하고 그분들이 졸업하면 교회를 개척하고 선교 가는 일을 지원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선교사님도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이번에 개원을 하고 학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신학교도 제가 예전 우리 귀한 현지 동역자들을 모아서 이 비전을 나누었을 때 그분들도 동일하게 너무나 기뻐하면서 자기 교회의 부목사들이나 교회를 개척하거나 선교를 가기 원하는 분들을 신학교로 추천하겠다. 그래서 그분들을 훈련하고 그분들이 졸업과 동시에 교회를 개척하고 선교 가는 일을 자기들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여러 신학교들이 동일한 비전 가운데 이 사역을 준비하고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신학교가 이 진짜 교회를 개척할 수 있고 선교를 보낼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면 아마 엄청난 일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지난 2월 달 과테말라에 가서 또 3월 달 아르헨티나에 가서 우리 목회자들과 현지 지도자들을 도전을 했어요. 당신들 언제까지 받는 교회가 되고 받는 목회자가 될 거냐? 이제는 주는 교회가 되고 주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그 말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더라고요. 이제 당신들이 선교를 가는 주체가 되십시오. 당신들이 선교를 가면 내가 당신들의 팀 멤버로 섬기겠습니다. 근데 이것이요, 그들 마음에 큰 흥분으로, 설렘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요, 과테말라에서는 지난달에 우리 선교사님과 현지 지도자들이 엘살바도르에 가서 목회자 협의회와 만나고요. 이 엘살바도르에서 이제 목회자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또 그들과 함께 비전을 공유하고, 또 우리 GMI와 함께 선교하고 또 사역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려고 준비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5월 달에 니카라과를 가서 니카라과에 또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고 섬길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찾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지인들을 믿어주고 선교의 동역자로 세워줄 수 있다면 우리는 그들과 함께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지난 선교 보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인도가 우리가 4기까지 졸업을 시키고 교회를 개척했을 때 119개 교회가 개척이 됐습니다. 그런데요, 팬데믹을 거치면서 우리는 불안했거든요. 과연 교회가 존재할 것인가? 이들이 과연 살아남을 것인가? 그런데요, 2022년 올 통계를 다시 조사를 했더니 208개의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팬데믹 동안 2년 동안에 89개의 교회가 더 개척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그 통계를 보면서 너무나도 놀라웠고 너무나도 감사했어요. 아, 우리가 훈련시키고 개척시킨 교회들이, 그들이 지금은 연약하지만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개척해 나가고 그들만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저는 이 중남미에서 또 우리 동남아시아에서 또 다른 우리 권역에서 동일하게 현지 사역자들을 선교의 주체로 세울 수 있으면 우린 더 많은 일을 하고 주님의 오실 길을 더 잘 준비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지금 현지인들에게 지금 계속 도전을 주고 있어요. 가서 개척하십시오. 선교지의 문을 여십시오. 아르헨티나는 볼리비아를 가시고 우루과이를 가시고 인디오 정글들을 들어가시고 인디오 과라니 마을을 가시고, 그래서 당신들이 선교할 수 있는 일들을 고민해 보십시오. 근데 이분들이요, 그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저에게 하는 말이, 목사님, 우리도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What is next? 다음은 뭐지? 그것에 답을 찾았다는 거예요. 아주 단순했던 건데 미국의 은혜교회가 아르헨티나에 와서 섬겼던 것처럼 자기들도 다른 나라에 가서 섬기면 되는 건데 그 간단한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받는 데 익숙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저 저들이 하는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신에 목사님 도와주세요. 그러더라고요. 첫 발을 내딛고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는 것을 도와주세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니까 같이 해주세요. 저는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저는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앞으로 어떻게 현지인들을 선교 사역의 주체로 세울 수 있을까를 고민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금 아르헨티나는 100% 현지 팀 멤버로 목회자 아파가 진행됩니다. 지난번에 렉터까지도 다 현지인을 세웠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잘해요. 제가 찍어온 사진을 우리 총무들한테 보여줬더니 우리 집사님들이 하는 말이 이런 건 우리도 못해요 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팔랑크 하나를 만들고 데코 하나를 하는 것에 있어서도 그들이 너무나 너무 잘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우리 팀 멤버와 현지 팀 멤버가 함께하는 사역을 준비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쿠바 같은 경우에 쿠바는 아바나에서 밖에는 사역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그 안에 지금 encounter 팀 멤버 훈련을 아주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2월에 가서 신학교 강의가 끝난 후에 25개의 교회 리더들을 모았어요. Encounter를 하고 있는 교회 지도자들을 모아서 encounter 세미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강사 훈련, 소그룹 토요 훈련, 아주 철저하게 주말 수양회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훈련까지 다 설명을 하고 우리 구스타보 안희진 선교사님에게 팀 멤버 훈련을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이 지금 팀 멤버 훈련을 엄청나게 하고 있고요. 이제 7월부터 각자 교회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약 제 생각으로는 150에서 200명 이상의 훈련된 팀 멤버가 준비돼요. 그럼 그분들과 우리 팀이 같이 지방을 가는 겁니다. 우리 신학교를 졸업한 사람은 아바나에만 있지 않아요. 많은 지방에서 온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지방은 아직 그런 영적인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팀 멤버 한 5명, 쿠바에 있는 현지인 팀 멤버 10명이 한 팀을 이루어서 지방을 가는 거예요. 그 지방에 가서 교회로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encounter를 하든 전도 집회를 하든 사역을 하면서 아바나에 있는 팀들이, 즉 쿠바 교회와 쿠바 성도들이 쿠바 교회를 책임지게 하는 사역을 진행하는 거죠. 그것을 차근차근히 계획을 한다면 우리가 현재 한 번에 20명씩 encounter를 가고 있다면 5명씩 4팀으로 나누면 4개 교회가 현지인 팀 멤버들과 함께 섬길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계획을 세워서 프로세스를 진행하면요, 내년 연말 정도면 쿠바 전역에 우린 encounter 세팅이 끝날 수 있어요. 쿠바 현지인들과 쿠바 교회를 부흥케 하는 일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린 이 현지인 팀 멤버들을 간과하면 안 되고요. 이 현지인 팀 멤버들이 얼마나 귀한 선교의 자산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면서 그들로 할 수 있게 하고 우리는 그들을 돕는 자리에 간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빠르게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다고 하면서 우리 좋은 선교, 우리 기쁜 선교, 우리가 원하는 선교만 해서는 절대로 그 주의 재림을 준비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만이 아니라 그들이 함께, 우리가 좋은 게 아니라 그들이 좋은, 우리가 필요한 것이 아닌 현지에 꼭 필요한 사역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일을 고민한다면 우리는요, 엄청난 일을 함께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과테말라의 현지인들과 엘살바도르에 가서 아파를 한다. 니카라과에 가서 encounter를 한다. 우리가 주일학교 중고등부 아이들과 대학부가 그 현지인들과 함께 전도 집회를 한다. 우리 지금 성도님들이 인도에 개척시켜 놓은 교회들과 그 성도들과 미전도 종족 선교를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208개의 교회, 연약한 지체들일지라도 우리가 그들과 함께 미전도 종족에 들어가 선교를 할 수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어떻게 현지인들을 선교의 주체로 세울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그들을 믿어주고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꿈꾼다면 엄청나게 많은 사역을 앞으로 해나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 꿈을 같이 꾸기 원하고 같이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시간 자세히 설명을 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기도 하지만 나중에 한번 더 자세하게 그림을 가지고 정말 어떤 전략과 어떤 프로세스로 이 일이 진행이 될 수 있는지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오실 날이 멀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만 선교하는 것으로 기뻐한다면 절대 주의 재림을 우리는 맞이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동안 뿌려놓은 복음의 씨앗들이 자랐고 열매 맺고 있어요. 그분들과 함께 하는 선교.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와 같이 선교하는 교회가 되도록 세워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임하는 것을 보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